참 예수님 반갑습니다. 한 주간도 건강하셨습니까? 오늘도 이야기 하나를 먼저 해드릴게요. 어느 신부님이 강론 시간에 신자들에게 물었습니다. 혹시 여러분 중에 미워하는 사람이 없는 사람 계신가요? 손 들어보세요 하셨어요. 아무도 손을 안 들었죠, 당연히. 그런데 어떤 할아버지 한 분이 혼자 손을 이렇게 드셨습니다. 어, 그래서 신부님은 속으로 아, 역시 저 정도 연세가 되면 모두를 사랑하는 넓은 마음이 생기는 건가 하면서 할아버지께 물었습니다. 정말 어르신은 미워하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으신 건가요? 했더니 할아버지가 뭐라고 하셨겠습니까? 예, 아, 나는 미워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. 아니, 옛날에는 많았는데 지금은 다 죽었어. 좀 웃픈 얘기죠. 예. 미움의 독이 우리 안에 퍼지기 시작하면 우리 몸의 신경체계를 파괴해버린다고 합니다. 분노와 미움에 마음을 빼앗기면 이성을 잃게 되고요. 결국 자신을 망가뜨리게 됩니다. 그렇지만 사랑은 사람을 살리고 회복시키죠. 어떤 심리학자가 두 개의 같은 종류의 화초를 같은 조건에서 하나에게는 사랑의 눈길을 주고 또 하나에게는 미움의 눈길을 주면서 그 화초의 변화를 관찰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. 사랑의 눈길을 받은 화초 어떻게 됐을까요? 네, 사랑을 받지 않은 화초보다 네 배 이상 더 긴 시간 동안 더 푸르고 싱싱하게 생명을 지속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. 인간의 사랑의 힘이 이렇게 생명력을 가진다면 하느님의 사랑의 힘은 말할 필요도 없겠죠. 우리를 다시 살리시고 회복시키시는 하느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우리들입니다. 그 사랑을 마음껏 전하고 표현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. 아멘. 사랑한다는 말은 가시덤불 속에 핀 하얀 찔레꽃, 사랑한다는 말은 한 자락 바람에도 문득 흔들리는 나뭇가지, 사랑한다는 말은 무수한 별들을 한꺼번에 쏟아내는 거대한 밤하늘이다.
어둠 속에서도 환히 빛나고 절망 속에서도 키가 크는 한마디의 말, 그 얼마나 놀랍고도 황홀한 고백인가.
놀랍고도 고백인가. 우리가 서로 사랑한다는 말은. 사랑한다는 말은 가시덤불 속에 핀 하얀 찔레꽃. 사랑한다는 말은 한 자락 바람에도 문득 흔들리는 나뭇가지. 사랑한다는 말은 무수한 별들을 한꺼번에 쏟아내는 거대한 밤하늘이다.
어둠 속에서도 환히 빛나고 절망 속에서도 키가 크는 한마디의 말, 그 얼마나 놀랍고도 황홀한 고백인가.
놀랍고도 고백인가. 우리가 서로 사랑한다는 말은.